자, 오늘은요, 음, 하나금융투자 분당 더블유엠센터 백혜영 부지점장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 시장이 어렵다 어렵다 매번 이 자리에 저는 똑같이 앉아서 새로 나오는 이제 우리 출연자분들께 그래서 어떻게 돼요를 막 뭐 여쭤보고 답을 듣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음.
일단은 어, 하시는 지금 업무가 어떤 건지에 대한 설명부터 하면서 이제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우리 시청자분들께 좀 인사를 해주시면서 피비시라고요?
아, 네. 네. 네, 네. 저는 피비인데요. 음, 피비 중에서도 특히 피비를 관리하는 피비입니다.
오호.
네.
피비 of 피비.
아, 그쵸.
<laughs> 네, 뭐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게 뭐 되시는 거예요?
<laughs> 네. 아, 그쵸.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제 private banker에게 업무에 활용될 수 있는 투자 견해를 어, 그, 예, 제공해 드리는 역할이고요.
네. 네. 네네네. 제시를 해주시는 건가요? 어.
그러니까 뭐 환율이나 암호화폐나 또 주식의 뭐 국가별, 업종별 어, 이런 동향에 대해서 견해를 방대한 데이터를 좀 분석해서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알고리즘을 활용, 활용해서 투자 의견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아, 그러면 지금 저희가 매주 목요일마다 뭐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그럼 우리 부지점장님께서는 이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또 그 지점에 계시는 피비분들께 또 요걸 한번 활용을 해보라라고 지금 추천을 해주고 계신 상황인 건가요?
네. 그쵸. 네. 네, 그쵸. 그러니까 알고리즘이 저한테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그래서 좀 수준 높으신 피비분들께 이제 좀 의미 있는 데이터를 제공하기 위해서 어, 좀 여러 알고리즘을 그동안 써봤는데 어, 이제는 하나로 정착해서 쓰고 있고 또 여러분들도 써보시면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음. 네. 네. 어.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업무에 처리하는 그 방대한 데이터 분석에 들어가는 시간을 대폭 줄여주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런 이점이 분명히 있죠.
네. 음.
매번 매 주마다 이 관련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진짜 그래, 뭐, 뭐 편리, 뭐 익숙해지기까지는 물론 시간이 걸리겠지만 굉장히 편리한 시스템이고 도움을 받을 수 있고 한데 진짜로 그 수익률을 내는 데 있어서 정말 도움이 되나?
음.
이 알고리즘이? 막 이런 질문을 결국은 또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부지장님, 어, 부지점장께서도 어, 알고리즘 매매를 또 그거를 뭐 활용을 하다 보니 진짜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도 다르긴 달라요, 정말?
음. 어, 우선은 수익을 내는 구간에서 많이 내고요.
어,
그리고 지금처럼 장이 안 좋은 구간에서는 뭘 사도 사실 빠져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시장가 반대로 가지 않게 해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죠.
네.
다 아시죠?
네. 음.
주식시장에서 우리는 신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의 뭐를 맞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정말 확률상의 근거에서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때는 수익률을 더 크게, 떨어질 때는 최소화시킬 수 있는 어떤 가이드를 제시해주는 이제 알고리즘 매매를 적극적으로 업에 이제 활용을 하고 계신 분을 또 이렇게 새롭게 모신 겁니다.
그쵸. 음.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씩 들여다볼 텐데 오늘 뭐 저희가 앞서서 부동산이다, 뭐 가상자산이다, 뭐 이런 얘기 집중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그래도 시장 얘기를 너무 안 할 수는 없어서요.
그쵸. 네.
어, 이번 유월 달 들어서 이제 쭉 보고 계신 시장의 흐름은 어떻게 평가를 요즘 하고 계신지 궁금해요.
음. 네. 우선 피피티 보시면서 얘기할까요?
볼까요?
네.
네, 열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피피티 보시면 지금 국내 시장에서 시가총액이 이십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삼성전자와 코스피 지수를 비교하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구조적으로 우리나라는 지금 삼성전자의 반등 없이는 코스피 상승이 어려운 구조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오른쪽 보시면, 아니, 오렌지색 보시면, 어, 외국인 지분율인데요. 외국인 지분율이 계속 지속적으로 빠지면서 공격적인 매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네, 알고리즘 보시면 지금 하늘색 바탕으로 계속 매도 유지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음. 결론적으로는 삼성전자가 아직 바닥 확인 전에 시장의 저점을 논할 단계가 아직 아니고, 어, 지속적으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신 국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추가 하락을 염두에 두라는 말씀일까요?
네.
그러니까 매주 이제 이 표를 저희가 이제 매주 봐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어, 그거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실 거예요.
음.
파란색은 안 좋아. 그리고 노란색은 좀 사도 괜찮아.
음.
뭐 이런 건데 지금 코스피든 삼성전자든 지금 보아하니 대부분 파란색이 이제 도배를 이루는, 특히 삼성전자 쪽은 더욱 그러한.
네. 그쵸.
근데 코스피는 조금 다른가요, 지금?
이 두 개, 어, 두 개 비교해 보시면 코스피보다 삼성전자 더 안 좋아요.
음.
그러니까 그 지수보다 추, 어, 더 이제 초과해서 지금 안 좋은 상태라고 보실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우리 그 분당 더블유엠 센터에서는 이제 고객들 자산 관리를 할 때 삼성전자에 대한 비중은 좀 축소하십시오라고 이제 코멘트를 좀 드리고 있는 상황인가요?
음. 근데 이제 지금은 되게 많이 이제 제가 어느 날은 그 주요 업무 중에 하나가 삼성전자를 못 사게 말리는 날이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막 칠만 원 깨지고 이러시면서 추가로 더 사고 싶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네. 정말 많았어요. 네.
예. 근데 그게 지금, 예, 그게 저번 사월 달부터거든요.
근데 그때 말리셨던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 못 사게 말리는 게 제 주요 업무였어요.
어, 어, 물론 중간중간에 반등이 뭐 없지는 않았죠.
네.
그, 하지만 너무 이 조금에 불과했었고, 이내 또 떨어지고, 조금 오르고 또 떨어지고, 지금 더 안 좋고, 이런 상황인데, 그런 모든 것들을 이제 알고리즘 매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다 보니 이제 미리 이제 내다볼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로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네요.
그쵸. 그쵸. 네. 그쵸. 음. 네. 네.
아, 칠백만 개인 투자자분들의 한숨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우리나라만 이래요? 해외는 어떻습니까?
그 상대적으로 국내 시장이 많이 약해요. 그 다음 화면 보시면 지금 상하이랑, 어, 홍콩, 어, 그래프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한국과 비교해 보시면 이 중국과 홍콩은 이미 이 주 전에 알고리즘에서 단기 매수 국면으로 들어섰거든요.
음.
상대적으로 주요 아시아 국가들에 비해서 한국 시장이 많이 약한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중국, 홍콩 쪽은 노란색 이 밴드도 넓어요.
네. 네. 네, 이 주, 딱 이 주 전에 돌아왔어요.
네.
신호를 주고 있어요.
아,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렇게 노란색이 계속 연이어서 나오고 있다는 것은 앞으로도 당분간은 이 같은 흐름이 뭐 큰 변수가 없는 한 좀 이어질 거다라고 그냥 우리가 보면 되는 건가요?
음, 네. 네. 네, 그쵸. 네.
음.
근데 이미 지금 저기 보시면 빨간색으로 화살표가 지금 그려져 있잖아요. 네모 박스 안에.
네네.
네, 저걸 보시면은 이제 이 주 전에 신호를 줬다라고 볼 수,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요런 거는 좀 공부가 필요하겠네요. 왜 이게 그 신호인지 저는 이제 조금 더 들어봐야지 이제 그 뭐 이제 해석 방법이 해석 스킬이 좀 키워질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주 심플하고 강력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어쨌거나 네. 어, 네, 좋아요.
네, 그 파란색 굵은 선이 지금 육십이 평이거든요.
음.
육십이 평, 네, 파란색 굵은 선 기준으로 육십이 평 기준 위를 양지, 그리고 하단을 음지라고 판단하시면 될 거예요.
파란색 굵은 선. 네.
이게 이제 투자에 가장 유용한 팁인데, 요 지금 색깔을 칠하는 그 기술적인 방법에서도 육십이 평이 기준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화살표를 보시면 육십이 평 위로 올라왔을 때 양지, 육십이 평 밑으로 갔을 때 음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 물론 이제 차티스트들마다 이제 기준점을 삼는 이평선들은 다 다르긴 합니다만 이 에이아이 알고리즘에서는 육십 일 이평선을 주요 포인트로 잡는군요. 그 기점으로 해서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을 때는 조금 긍정적으로 어, 해석을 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중국과 어, 홍콩은 좋은데 우리는 안 좋아. 참 이게 또 배가 아픈 또 노릇입니다. 예.
네.
뭐 어쨌건 시장은 뭐 요렇게만 큰 틀에서만 보고요.
음.
이제 암호화폐 그리고 부동산 쪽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우리 주식 투자자분들께서 정말 많이 관심 가지고 계실 것이 아마 둘을 함께하고 함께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 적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요.
네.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 어떤 건가요? 뭐 주식보다 정말 훨씬 더 변동성이 크고 정말 나락으로 지금 빠지고 있는 그런 상태인데 알고리즘의 현재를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그쵸. 네. 네. 어, 우선은 이제 투자자가 암호화폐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를 먼저 한번, 저희는 이제 네, 가져야 하죠.
아, 가져야 한다 쪽이신 거네요. 오, 네.
어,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실제 금융회사에서 암호화폐가 아직 투자, 투자의 대상은 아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알고리즘을 통해서 암호화폐를 분석하는 이유가 있어요. 어, 특히 이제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시장의 흐름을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 이유가 위험자산의 그 선호도에 대한 심리를 가장 예민하게 반영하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이고요.
네. 음,
그리고 유일하게 선물도 이십삼 시간이거든요. 그런데 코인은 이십사 시간이에요.
음, 선물도 한 시간 쉬는데 암호화폐는 쉬지 않는다.
네. 그쵸. 네. 네, 이십사 시간 거래하는 시장이고 투자자의 심리를 실시간으로 반영하기 때문에 이 모니터링 꼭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그러니까 투자를 안 하시더라도 암호화폐 흐름에 대해서는 관심이 필요하시다라는 얘기예요.
음, 굳이 뭐 투자를 안 한다고 하더라도 계속 흐름, 시세를 보고 어, 한번 추적을 해보자. 계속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러면 암호화폐에서 거의 지금 뭐 이더리움이 결국은 뭐 일 위 될 거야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지만 결국은 뭐 비트코인 아니겠습니까?
음. 그쵸.
비트코인에 따라서 이제 뭐 다른 화폐들도 또 흐름을 또 동조화하든 뭐 흘러가곤 하는데 비트코인에 대한 시그널들은 어떻게 최근 나오고 있어요?
네. 어, 비트코인 급락을 사월 마지막 주에 알고리즘에서 미리 잡아주었거든요.
와, 와,
여기 지금 보시면 사월 십일일 여기 콤마 되어 있는 곳에서부터 흰색이 쭉 칠해져 있고 사월 이십팔일 요 기준점으로 해서 그 전에 파란색으로 이렇게 하늘색으로 색칠이 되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이게 사월 말에 하늘색으로 전환된 다음 이 흰색, 하늘색 둘 다 매도 신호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음,
어, 이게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믿었던 그 루나 코인 사고가 일어난 게 오월 십일 전후예요.
오월 십, 오, 네네, 네.
네, 오월 십일 저기 보시면 이제 폭락이 기둥이 하나, 둘, 셋 이렇게 쭉 연속적으로 나오는 데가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 사고 발생되기 전에 그 대부분의 코인들이 사월 마지막 주에 미리 매도 신호를 보내고 있었고요.
어, 신기하네요.
네, 그리고 알고리즘이 하락으로 계산을 한 상태였어요, 이미.
와, 오, 신기한데요. 저기 중간에 빨간색 박스 부분 왼쪽 편에 파란색 화살표요, 부지점장님.
네. 네. 그쵸. 네.
저것 또한 이제 육십평선 내려왔기 때문에 그게 이제 매도 신호, 저거를 신호탄이다라고 해석을 하는군요.
매도 신호. 네. 네. 맞아요. 네. 네. 매도, 강력한 매도 신호가 나온 거였죠.
어, 그럼 저 신호가 이미 사월에 나왔고, 그런데 우리
네. 네. 그리고 나서 오월 십일에 코인 사태가 일어난 거죠. 루나 코인.
터졌고, 근데 그 와중에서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못 팔고 떨어지니까 설마 사라지겠어?
네. 그쵸. 네.
또 사고 또 사고 하셨을 텐데, 그럼 앞으로에 대한 전망은 우리가 어떻게 내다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어, 일단 그때만 팔았어도 사실 이렇게 큰 폭락을 막을 수 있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알고리즘이 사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시장과 반대로 가는 거를 막아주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데 가장 큰 목적이 있다라고 봅니다, 저는.
음, 부동산도 한번 들여다볼까요?
네. 네.
대부분의 이제 전문가들이 하는 이야기들이 지금 일단 주식 먼저 깨지고 가상화폐 깨지고 어, 온갖 거품이 낀 자산들이 추르륵 무너지고 금리 인상기 접어들면서 부동산이 이제 마지막으로 왕 꺼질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해, 하셔요. 알고리즘은 어떻게 분석하고 있을까요?
네, 알고리즘 자료 일단 보기 전에 재미있는 통계가 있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네.
네, 여기 진보 정권하고 보수 정권하고 차이 보이시나요? 네. <laughs>
<laughs> 네, 이거 어떻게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네. 어, 일단 해석을 해드릴게요. 이게 진보 정권일 때는 평균적으로 삼십육 퍼센트, 그리고 보수 정권일 때는 평균 십이 퍼센트 상승 보였거든요.
네.
이게 평균치고요.
아,
그리고 이제 데이터가 분석한 이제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얘기를 해드리면, 첫 번째, 그 보수 대비 진보 정권에서 상승률이 압도적으로 우위를 보였고요.
네.
그쵸?
음,
파란색 선 보시면, 그쵸? 문재인, 박근, 어, 이명박, 노무현 다 이렇게 순서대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집권 이 년 차부터 보통 상승이 본격화되거든요.
네. 아,
네. 근데 지금 저희 윤석열 대통령 당선된 지, 어, 지금 한 달밖에 안 됐잖아요.
그렇죠.
네. 이 두 가지 사항을 결합하면 어떤 걸 얻을 수 있냐면 지금부터 향후 일, 이 년간이 부동산 매수하시기에 가장 싼 시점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네.
아하, 아하.
네.
아, 근데 부조정진님, 이거는 알고리즘이 이야기한 거는 아닌 거죠?
네. 어, 알고리즘이 얘기한 건 아니고 이제 그냥 통계 데이터요.
그냥 통계 데이터를 이제 취합해 보니 어, 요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다.
예, 요거, 요, 데, 예, 예, 네, 네, 네,
어, 재밌어요. 그러면 이제는 어, 에이아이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알고리즘 어떻게 분석하고 있는지 볼까요?
보겠습니다.
네.
앞으로 일, 이 년이 매수 포인트라. <laughs> 예.
<laughs> 그쵸.
네, 알고리즘은 어떻게 되던?
이게 이제 최근 데이, 네, 최근 데이터예요.
예? 이천? 이천은 뭐예요? 지역인가요? 지역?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전체적인 시장 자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지금 부동산 시장의 특징이 매매가 상승은 많지 않아요.
경기도 이천? 네네.
근데 전세가 상승이 굉장히 두드러지는 시장이거든요.
음.
네, 지속적으로 지금 서울이랑, 서울, 서울이랑 수도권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고 서울과 수도권의 매매차, 매매가 차이 스프레드가 계속 좁혀지면서 결국 서울도 추가 상승을 지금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금리 상승기에 발생한 어, 그 상승이라서 더 강력한 신호라고 읽을 수 있는 거야. 임대차 삼 법이 이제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날 국무회의를 통과를 했는데요. 올해 칠월 말부터 지금 전세가 상승이 굉장히 주목해야 될 데이터라고 보시면 돼요.
음.
현재 전세가의 상승률이 매매가 상승률을 어, 많이 뛰어넘고 있습니다. 네.
어, 네네. 네네.
근데 제가 이제 그 관심을 가질 만한 지역을 빨리 뽑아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 차트를 먼저 들고 왔는데요.
음. <laughs> 네.
어, 지금 이천 지역을 같이 한번 보시죠. 그 불고, 부동산 알고리즘 해석에서 이제 핵심 사항은 그 전세가 하늘색 보이시죠? 저 하늘색, 그 전세가가 하늘색이고요.
하늘색.
그 다음에 매매가가 회색이에요. 그런데 이제 기울기 보시면 전세가의 기울기가 훨씬 더 높거든요.
아, 제일 가파르게 올라가는 저 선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하늘색 선.
네네.
네, 그리고 저기 보시면은 어, 하늘색 선이 먼저 올라오고 나서 매매가가 다시 붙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따라가죠. 네, 네.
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 고즈음으로 보시면 그 하늘색이 먼저 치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회색이 나중에 따라 올라가거든요.
네.
이제 이게 전세가가 올라가면 매매가가 같이 올라간다라는 이제 그런 걸 보여주는 어, 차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알고리즘이 이 이천에서는 상승 초입에 굉장히 강한 신호를 보내줘요.
음.
지금 보시면 빨간색 화살표가 나와 있는 게 이천이십일 년 오월이거든요. 네.
이천이십일 년 오월. 네.
근데 요 그 가격 인덱스를 보시면요. 어, 이게 인덱스 지표로는 이십 퍼센트예요. 근데 이십 퍼센트를 실제 아파트에 적용시키면 더블이거든요.
어.
네. 이천일 년 만에 더블 난 거예요.
와.
네.
아, 근데 그럴 만한 시기 아니었어요. 최근 뭐 지금 이천이십일 년 오월.
네.
일 년 전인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죠. 근데 그런데 신호를 그 이천이십일 년 오월 달에 이미 하, 나와 있었고, 그리고 가격 상승은 이제 올해 일월 달까지 계속, 어, 이어, 이어져 있는 거죠.
네. 아, 신호 자체가. 네. 이어져 왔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정말 궁금한 거는 결국은 또 이건 거죠. 앞으로도 이어져요? 이건 거잖아요.
네. 앞으로도 지금 이제 점수 보시면요.
네.
먼슬리 그리고 요 위에 보시면 점수가 다 백 점이에요.
좋다는 거네요.
네, 백 점 이상은 없어요.
아, 백 점 만점에 백 점.
네. 음. 네, 백 점 만점에 백 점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좋습니다. 그럼 이제 뭐 주요 지역을 몇 개 꼽아왔다고 말씀 주셨는데요.
네. 네.
경기도 이천, 또 다른 곳은 어딘가요?
그 다음은 남양주예요. 네, 근데 남양주 보시면 지금 여기 남양주도 지금 현재도 좋지만 최근에는 지금 그래프가 위에가 약간 누웠거든요.
남양주 보겠습니다. <gasps>
그러니까 추가 상승은 없는데 이걸 이제 그 과거 데이터로 남양주를 잡아, 그 남양주가 유망 투자 지역이다라는 걸 잡아 주었던 이제 데이터 근거를 가지고 온 거예요.
네, 네. 음,
그래서 보시면 지금 그 옆에 밴, 그 밴드 글 보시면 어, 뭐 blank 해놓은 게 있거든요.
네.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일이에요.
네네.
네. 그 대전에 이어서 세종, 충청도에 무슨 일이 개발 계획이 진행 중이고 이 번 남양주 지역은 상승이 초입 몇 년을 더 갈지. 이게 몇 년간 상승한다라는 얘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유월에 알고리즘이 남양주를 언급하면서 몇 년간 상승이 이어질 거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결과를 보시면 오십일 퍼센트의 인덱스 상승률이에요.
음. <laughs>
네.
와.
네. 근데 아까도 인덱스 말씀드렸지만 실제 매매가는 더 큰 차이를 벌, 벌어지게 하거든요.
네. 와, 와, 정말 엄청나네요.
네.
아니, 이천이십 년도 유월에 저, 그, 저 해석 글을 보고 그래도 한번 해봐?
네.
라고 뭐 액션을 취하셨다면 그야말로 그냥 뭐 어마어마한 수익이 났었던 그런 상황인 거군요.
네.
이 또한 근데 이제 이천과 마찬가지로 남양주도 뭐 더, 앞으로도 괜찮을 거다라는 시그널이 나, 백 점?
그쵸. 네.
요것도 백 점인데요.
어, 그런데 조금 상승률은 둔화됐으니까 이거는, 어, 더 좋은 데가 있더라고요.
네, 조금은 더딜 수 있다.
네.
아, 그런 것들을 한번 하나하나 클릭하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더 좋은 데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보기 좋습니다. 뭐 우리나라 부동산이 궁금하시겠지만 그래도 해외 쪽은 또 어떤가?
음. 음.
해외 쪽도 분석이 가능한 것도 궁금해요. 일본 부동산에 대한 분석을 가지고 오셨다면서요?
네, 그 일본 먼저 보시면 그 흔히 일본을 잃어버린 십 년 그리고 잃어버린 삼십 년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데이터를 보시면 어, 지금 팔십구 년도 고점을 작년 연말에 다 회복을 했거든요.
네. 어, 그래요?
네, 그쵸. 버블기 때 가격을 다 회복을 해서 잃어버린 삼십 년까지는 아니에요. 네.
어.
그리고 지금 이제 부동산 폭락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주로 이제 사용하시는 게 일본 부동산 자료인데요.
네, 네.
이게 팩트를 확인하시면, 어, 사실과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 부동산 폭락의 근거로 이제 일본 데이터를 더 이상 사용하시면 안 된다는 거.
음.
네.
아. 어, 생각, 그 정말 관심이 없어서 안 봤었었는데, 뭐 그냥 안 좋은 줄 알았어요.
네.
일본 경제는 무조건 안 좋고 집값도 그냥 저 나락으로 떨어져 있고 그랬는데 그냥 진짜 선입견에 불과했던 거네요.
네. 프레임이에요. 네. 네.
정말. 미국 쪽은 어떤가요, 부지점장님?
그 미국 쪽은, 어, 지금 이제 투자 자문사에서 제공한 자료를 함께 같이 보시면요.
네.
그 미국 부동산 지표는 이제 케이스 실러 인덱스라는 지표를 보면 되는데요.
와. 오, 그거 우리 잘 아십니다. 우리 시청자분들도 매번 지표가 나오니까.
아, 네. <laughs> 네.
네.
총 이십 개 도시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어, 그 중에서 이제 가장 강력한 상승을 보인 덴버를 보여드릴게요.
음.
어, 이천팔 년 모기지 사태, 저기 이제 왼쪽 박스를 보시면 어, 모기지 사태 이후에 저점 대비 백사십 퍼센트의 상승을 보이고 있거든요.
네. 와.
네. 네, 알고리즘에서는 이천구 년도 부터 강력한 상승을 계산하고 있어요. 밑에 하단에 보시면은 빨간색 박스에 백 점 에너지가 꽉 차 있는 거 보이시죠? 배터리처럼.
네, 네.
네, 이게 이제 백 점 이상은 없으니까 요게 에너지가 차, 차 있다는 거는 이제 미국 부동산이 이천구 년부터는 강력한 상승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
음, 음.
그리고 모기지 사태에서 누운 그래프는 실제로 얼마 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네, 그 이 이후의 상승이 더 가파르거든요.
음. 정말요. 정말요. 네, 네.
네.
저 때 사실 저희 엠티엔이 개국을 했었었어요.
네.
그러면서 어마어마한 충격을 우리는 몸소 느끼면서 뭐 방송을 진행해야 했었고 실로 진짜 엄청난 그런 위기였잖아요.
음, 네.
그런데 지금 이렇게 큰 그림을 그려보고 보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뭐 그런 그림을 볼 수가 있네요.
네. 그죠. 네. 네.
참 재밌습니다. 오늘 저희가 시간 여유가 더 많다면 더 많은 이야기들을 좀 들어볼 수 있을 텐데 아쉽네요. 오늘 뭐 시장에 대한 이야기, 가상자산, 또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지 뭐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저희에게 글 남겨주십시오. 또 부지점장님을 한 번 더 모시는 <laughs> 수도 있으니까요.
네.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금융투자 분당 더블유엠센터 백혜영 부지점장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